챗GPT 미쳤다, 신세계다, 이거 없으면 일이 안 된다, 매일 뉴스나 주변에서 난리 난리인데 정작 내가 챗GPT를 쓰면 그다지 별로 도움도 안 되는 것 같고 또 맨날 똑같은 소리만 반복하고 있고 왜 그렇게 내 말귀를 못 알아먹을까? 혹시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 역시 1년 전까지만 해도 똑같은 고민을 했어요. 그렇게 쓰다 말다를 반복했는데요. 지금은 챗GPT와 협업하면서 생산성 3배 이상 올라갔습니다. 1시간 일해야 할 일을 10분으로 줄여주고 하루 동안 해야 할 일을 1시간으로 줄여줬습니다. 이 10분 영상이 여러분의 업무 속도는 3배 올려주고 시간은 90% 절약하게 해줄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시간기획자 마담초입니다. 하루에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죠. 이메일도 써야 하고 CS도 해야 하고 미팅도 해야 하고 강의 자료도 만들고 또 마케팅도 해야 하고 유튜브 영상도 준비해야 되고 업무가 쌓이다 보면 시간이 모자랄 수밖에 없어요. 저도 예전에는 하루 12시간을 일하는 게 당연했는데 챗GPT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면서 시간을 거의 10분의 1 수준으로 절약하고 있습니다. 제가 실제로 챗GPT를 활용해서 어떻게 일하는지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로 요즘 가장 많이 쓰고 있는 기능인 것 같아요. 회의 내용을 자동으로 정리하고 핵심 내용을 요약하고 그리고 액션 아이템과 향후 전략을 정리하는 겁니다. 요즘 협업을 위해서 미팅도 많이 하고 여러 강의도 참석을 하는데요. 나도 모르게 놓치는 것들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긴 회의 내용을 핵심만 추려서 정리하는 게 정말 어렵고 번거롭습니다. 그래서 저는 미팅과 강의, 회의록을 이렇게 정리합니다. 일단 휴대폰 녹음 버튼을 누르고요. 녹음된 음성 파일을 클로바노트로 옮겨서 텍스트로 추출하고 또 그 텍스트 파일을 챗GPT를 활용해서 빠르게 회의록을 정리합니다. 회의록 내용을 노션 페이지에 옮기고 참석자들에게 공유합니다. 이렇게 정리하는 게 단순한 기록만을 위한 것은 아니죠. 이 미팅 강의를 통해서 앞으로 전략을 챗GPT와 계속 토론해 봅니다. 클라이언트와의 미팅이 많으시거나 회사에서 회의록 담당이시라면 여러분도 챗GPT로 회의록 정리를 자동화해 보세요. 혼자서 두세 시간 정리해야 했던 회의록 작성 시간을 단 20, 30분으로 줄여줍니다. 같은 방법으로 비싼 돈 투자해서 참석하는 오프라인 강의나 온라인 강의도 요약 정리해 둘 수가 있습니다. 정리하고 복귀하다 보면 강의료 3배 뽕 뽑겠죠. 발표나 강의 자료 초안을 만들어 봅니다. PPT 내용을 기획하고 강의 슬라이드를 제작하는 거예요. 챗GPT와 함께 고객사 요청에 맞게 강의 커리큘럼을 기획하고 강의 PPT 내용을 함께 만듭니다.
어떤 발표나 강의를 준비할 때 슬라이드를 직접 만들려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잖아요. 그래서 저는 챗GPT와 같이 먼저 개요를 짜고 미리 캔버스를 활용해서 빠르게 PPT를 만듭니다. 이렇게 챗GPT랑 커리큘럼과 핵심 내용을 작성하고 미리 캔버스로 가서 AI 프레젠테이션을 통해서 디자인까지 빠르게 완성합니다. 아마 혼자 하려고 했다면 2, 3일은 걸렸을 일인데 챗GPT와 미리 캔버스 AI로 두세 시간 만에 완성할 수 있습니다. 이메일 초안을 빠르게 작성하는 겁니다. 강의 제안 이메일, 업체 견적 요청 메일, 고객 응대 이메일 등등 거의 모든 이메일 초안을 작성하는 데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서 보통 강의 요청을 받을 때 매번 새로 이메일을 작성하기가 번거롭잖아요. 저는 챗GPT에 이런 조건의 강의 요청 이메일을 작성해줘 라고 요청하기도 하고 이전에 썼던 이메일을 샘플로 주고 해당 업체에 맞는 이메일로 작성하게 합니다. 초이스 유니버스에서 노션과 메타시를 활용한 시간관리 강의를 요청을 주셨는데 일정과 강의료 조율을 위한 이메일 초안을 작성해줘. 이전에 작성한 메일을 참고해주고 톤은 정중하면서도 간결하게 부탁해. 이렇게 챗GPT로 초안을 만들면 30분 걸렸던 이메일 작성 시간이 단 3분으로 줄어듭니다. 네 번째, 유튜브 스크립트 초안을 작성합니다. 제가 유튜브 영상을 만들 때 챗GPT와 같이 기본 스크립트를 먼저 짭니다. 특히 영상 구조와 핵심 메시지를 정리하는 데 도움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이 영상 역시 어떻게 하면 더 유용한 컨텐츠가 될까 챗GPT랑 계속 토론하면서 스크립트를 계속 수정하고 작성했어요. 그리고 이걸 바탕으로 해서 매력적인 제목과 썸네일 아이디어 회의를 한 다음에 한 편의 영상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초안을 받고 나서 제 스타일에 맞게 제가 하려던 핵심 메시지를 추가해서 수정하면 훨씬 빠르게 완성할 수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고객 리뷰를 분석하고 마케팅에 활용하는 겁니다. 이건 제 필살기 같은 거예요. 고객 리뷰는 보물 같아서 정말 무조건 다 읽어봅니다. 리뷰 남겨주시는 크루님들 진짜 감사합니다. 하지만 많은 리뷰 안에서 의미 있는 데이터를 뽑아내고 분석하는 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저는 챗GPT를 활용해서 고객 리뷰에서 주요 패턴을 분석하고 마케팅 카피를 뽑아냅니다. 리뷰 파일을 올리고 프롬프트만 작성하면 끝이에요. 알아서 정리해줍니다. 챗GPT에게 고객 리뷰 파일을 업로드하고 긍정, 부정 피드백을 정리하라고 요청을 합니다. 가장 많이 언급된 키워드와 소비자 니즈를 파악하고 이를 기반으로 제품 상세 페이지나 광고 카피를 제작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진짜 고객들에게 다가가는 한 줄 광고 카피나 SNS 컨텐츠, 이메일 마케팅 문구까지 한 번에 뽑아낼 수 있습니다.
특히 상세 페이지 제작할 때 고객 리뷰를 활용한 신뢰감 있고 매력적인 문구가 필수라서 아주 유용합니다. 안목 높으신 분들은 메타시 상세 페이지를 보고 아, 이거 어떻게 만들었냐고 하시는데요. 이렇게 실제 고객들의 리뷰를 바탕으로 고객의 마음을 움직이는 소구 포인트를 찾아서 풀어냈습니다. 그래서 저의 자사몰은 구매 전환율이 아주 높은 편입니다. 챗GPT가 시간만 절약해주는 게 아니라 비용을 줄이고 매출을 높여주는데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SNS 컨텐츠와 블로그 포스팅, 뉴스레터 초안을 빠르게 작성합니다. 요즘 비즈니스에서 컨텐츠 마케팅이 필수잖아요. 하지만 글을 처음부터 끝까지 직접 작성하는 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저는 챗GPT를 활용해서 SNS 컨텐츠 뉴스레터 초안을 빠르게 작성합니다. 챗GPT에게 핵심 주제와 타겟 독자를 알려주고 초안을 받고 내 스타일에 맞게 문장을 수정하고 다듬어서 빠르게 완성하고 제목과 해시태그까지 추천받아서 SNS를 최적화합니다. 이렇게 초안을 받은 다음에 내 스타일로 다듬으면 기존에 3시간 꼬박 걸려서 컨텐츠를 작성했던 시간이 단 30분 내외로 단축됩니다. 일곱 번째, 이벤트 아이디어부터 페이지 제작까지 빠르게 기획을 합니다. 이벤트를 기획할 때 가장 중요한 건 고객이 반응할 수 있는 컨셉과 메시지를 만드는 거죠. 그래서 저는 챗GPT를 활용해서 이벤트 기획을 빠르게 진행해 봅니다. 이벤트 목표와 타겟을 설정한 다음에 챗GPT에게 아이디어를 요청해요. 이벤트 페이지 문구와 참여 방법, call to action을 자동으로 생성하게 하고 이전에 진행했던 이벤트 데이터들을 분석해서 효과적인 전략을 도출해 봅니다. 이렇게 하면 이벤트 기획 시간이 절반 이하로 단축이 되고 이벤트도 좋은 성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랜딩 페이지, 광고 문구, 이메일 마케팅 컨텐츠를 제작합니다. 마케팅에서 가장 중요한 건 고객이 클릭하고 구매까지 이어지도록 만드는 문구입니다. 그래서 저는 챗GPT를 활용해서 광고 카피와 세일즈 페이지 문구를 제작합니다. 고객 페르소나를 설정하고 해당 타겟에게 맞는 카피를 요청하는 거예요. 제품 USP를 강조하는 메시지를 생성하거나 call to action 문구까지 챗GPT가 추천을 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광고 문구 작성을 고민하는 시간이 확 줄어들고요. 다양한 버전으로 테스트도 할 수 있습니다. 특히 A/B 테스트용으로 여러 카피를 뽑아보고 싶은 경우에 아주 유용합니다. 노션 데이터를 정리하고 구조화하는 것입니다. 기획서나 업무 템플릿, 프로젝트 관리 시스템을 자동화해보는 거예요. 저는 업무 관리를 노션으로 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챗GPT를 활용하면 데이터 정리가 훨씬 쉬워집니다. 프로젝트를 기획할 때 노션에 들어갈 구조를 미리 설계할 수도 있고요. 데이터 입력 방법을 자동화하거나 반복적인 기록 업무 시간을 단축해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노션 페이지를 효율적으로 설계하고 체계적으로 업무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여러 사람이 협업할 때 업무 진행 상태를 한눈에 파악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업무에 챗GPT와 협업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앞에 예시를 보면 아시겠지만 저는 거의 모든 업무를 챗GPT와 협업합니다. 직원 여러 명의 역할을 챗GPT가 다 해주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만들려고 아레나를 좀 정리해 봤거든요. AI를 사고의 파트너로 활용해 보는 겁니다. 요즘 혼자서 일하시는 분들 진짜 많으시죠? 혼자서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챗GPT랑 같이 대화하면서 생각을 확장하면 새로운 아이디어들이 떠올라요. 퇴사한 다음에 솔로프러너가 된 후에 가장 아쉬웠던 게 동료들과 했던 집단 지성의 힘을 빌렸던 회의하던 시간이었거든요. 하지만 이제는 오히려 사람 10명의 아이디어보다 챗GPT랑 브레인스토밍 하는 게 더 좋은 기획이 나오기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피드백 코치로 활용을 하는 겁니다. 제가 직접 초안을 작성하거나 이미 작성된 글이 있으면 작성한 글이나 아이디어를 챗GPT에게 보여주고 피드백을 받아요. 저 혼자서 쓴 글보다 퀄리티가 훨씬 올라가고 심지어 제가 놓쳤던 부분까지 보완해 줍니다. 불과 1년 전까지만 해도 저는 직원 채용을 고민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는 AI를 어떻게 직원 10명처럼 활용할 수 있을까를 더 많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챗GPT를 활용해서 업무를 효율적으로 하는 방법 감이 좀 오셨나요? 처음에는 어색할 수도 있어요. 그치만 하나씩 적용하다 보면 어느 순간 와, 나 이렇게 효율적으로 일하고 있었어 라는 감탄이 나올 겁니다. 저는 AI 전문가도 노션 전문가도 아닙니다. 하지만 실제 사용자 입장에서 사람들이 어려워하는 것을 쉽게 배우게 하고 또 실생활에서 잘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걸 참 잘합니다. 왜냐하면 지난 13년 동안 서비스 기획자로 일하면서 많은 사람들과 프로젝트를 진행했었고요. 또 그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이뤄내면서 업계 1위 서비스를 만들어 본 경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앞서서 누적 30만 조회수를 달성한 노션 튜토리얼 영상들에서도 많은 분들이 쉽게 따라올 수 있도록 도와드렸죠. 앞으로 이 채널에서는 AI나 노션, 다양한 생산성 도구들을 활용해서 생산성을 극대화하고 목표를 달성하는 방법을 쉽고 빠르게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오늘 맛보기로 말씀드렸던 것들도 앞으로 영상에서 하나하나 사용하는 방법 다 풀어서 쉽게 알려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천천히 같이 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챗GPT를 어떻게 활용하고 계신가요? 다양한 활용 방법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를 포함한 다른 구독자님들이 정말 많은 도움을 받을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그럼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